어? 천을 이루. 예수가 그 다단계 해라는 어떤 애찬론자 같으세요. 어? 그 약한 자가 천을 이루겠고 그 어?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 때가 되면 누가 해주리라? 내가 해주리라 다. 우리는 이 뭘 잘해야 되냐? 작은 것을 잘해야 돼. 큰 것을 잘 하려는다가 아니라 작은 거. 내가 반복하다 보면 그 반복할 것은 인트로 백이에요. 인트로 소개하자 백 명. 내 스마트폰에 있는 인간들을 이주하자. 어? 이 작은 거 몇 명 공짜로 이주하면 어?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환란에서 내 주머니에서 걱정을 없게 하시려거든. 어? 근심에 우리가 다단계 방판하는 사람, 제가 어제 이 이야기 했죠. 우리 이거 이거 뭔지 알아요? 네. 중심이에요, 중심. 어? 근데 여기 하나 하면 어? 어지러운 환이다겠죠. 중심이 두 개만 돼도 어지러워요. 다단계 방판하는 사람은 두 개가 아니라 열 개, 스무 개도 중심을 그 어디다 중심을 둬야 되는지 모르다 보니까 근심이 생긴다 그 말이에요. 어? 우리가 한 가지를 집중할 수 있는, 우리가 그 육 개월 전부터 강정 이야기를 했는데 오늘 강정 사장님이 오셨어요. 근데 그 강정 사장님이 발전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왜 발전했을까요? 그 사장님은 강정만 하고 있는 거예요. 어? 자나깨나 돈을 일억, 이억, 십억을 들어놨기 때문에 강정을 어떻게 팔 것이냐. 강주에도 매장을 내고 배달의 민족에도 놓고 하고 이렇게 다 해. 중심이 강정 사장한테는 뭐 돼 있어요? 강정을 어떻게 많이 팔 것이냐 이외에는 생각이 없어요. 그러니까 발전해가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나는 내 삶을 어떻게 근, 환란에서 벗어나 근심을 없게 해 주옵소서, 내 주머니에 돈 좀 들어오게 해 주옵소서 하려면 행동을 어떻게 정리해 가야 되는가, 이걸 생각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럼 뭐가 강한가? 공짜가 강한가? 백만 원짜리 한 명이 강한가? 저는 지금 현대는 이 공짜, 근데 공짜에는 한 단어를 항상 생각해야 돼요. 지불의 주체가 누구냐. 이게 사람들은 공짜 그러면 아래 것들은 흥분해버려요. 헉, 공짜, 양잿물도 마신다. 들어봤어요? 안 들어봤어요? 공짜 그러면 말하면 뭘 해야 돼? 공짜라는 단어 뒷단어는 지불 주체. 누가 지불하냐. 공짜 하면 흥분하지 말고 이 공짜의 메커니즘의 지불 주체가 누군가. 그리고 나의 공짜 프로그램을 만들어야 돼. 그리고 내가 내 신용을 회복해야만이 내 인생이 바뀌는데, 신용 회복을 하려면 엘센트로 먼저 빚을 다 바꿔, 갚아야 돼.
그래서 신용이 회복돼야 된다. 우리가 강한가? 우리가 종적이, 따를 종자, 종적이 강하냐? 횡, 넓어져야 되냐? 어? 우리는 종적으로 네트워크 관계보다 지금은 수평 관계예요. 이 수평을 뭐라 그냐? 플랫 평면이라 그러죠. 어? 이렇게 만드는 형태를 뭐라 해요? 플랫폼이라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강해져야 된다 그 말이에요. 원래 네트워크도 하는 방식이, 네트워크도 하는 방식이 다단계냐 단단계냐, 응? 다는 일이고 다는 일이 넘는 거죠. 예? 여기 우리 유 사장 다, 다단계가 좋아요? 단단계가 좋아요? 어? 둘 다 좋아요? 아무거나 좋아요? 저 조병호 사장님 단단계가 좋아요? 다단계가 좋아요? 예, 필요에 따라서. 수당은 다단계로 주면 좋죠. 저 밑에까지 주면. 그래 안 그래? 공짜로 모집해놨는데 어디서든지 들어오면 좋아 안 좋아? 좋아. 근데 한국 사람들은 딱 이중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응? 이중구조를 가지고 있다고. 다단계 하면 요거 더 먹으니까 나는 다단계는 하기 싫고 나한테, 나한테만은 수당을 다단계로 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요. 그래 안 그래? 다단계가 그러면 어떻게 탄생했냐? 탄생은 아주 간단해요. 처음에 일 단계가 있었는데 내가 예를 들어서 백향주를 꼬드겨 가지고 너 물건 이거 어? 생리대 팔아봐 딱 그랬어. 근데 막 팔다가 그 밑에서 전달한 양화순이가 나도 팔 거야 해가지고 양화순이도 팔아. 그러니까 백향주가 저한테 와가지고 물어보는 거야. 백향주가 지금 파는 것은 나 때문에 팔기 시작하는데 뭐 없어? 이렇게 물어본 거야. 그러니까 그 말이 지금 맞아 안 맞아? 맞으니까 그러면 그 백향주가 파, 짜한테 수당 주는 것에 십 퍼센트, 이걸 다단계에서는 매칭 십 퍼센트라 그래. 그래 안 그래? 십 퍼센트 줄게. 그러면 이제 일 단계가 몇 단계로 바뀐 거야 지금? 이 단계로 바뀐 거지. 그래 안 그래? 그러다가 막 하다 보니까 나도 또 해가지고 그 민순이도 만들고 이렇게 만들어 가는데 또 민순이 같이 일 잘하는 사람이 와가지고 저 청자, 순이, 애자, 끝순이, 말자 해가지고 딱 해가는 거야. 그래서 백향주가 또 물어보는 거야. 원래 내가 민순이를 데리고 왔는데 민순이가 저 데리고 온 사람도 내가 민순이를 안 데리고 왔으면 또 안 데리고 왔을 거 아니야. 그럼 그 말 지금 맞아 안 맞아? 맞아. 그러면 또 어떻게 만들어줄게. 이렇게 하고 삼 단계가 생긴 거야. 몇 단계까지 만들어졌냐? 사십 단계까지 만들어졌어. 그러면 단계가 같은 수당을 원가는 정해져 있으니까 만 원의 수당을 풀라는데 예를 들어서 이 단계로 풀어주면 등값이 똑같은 비율로 온다. 이 단계로 풀어주면 만 원을 얼마씩 풀어줄 수 있어? 오천 원씩 풀어줄 수 있겠지. 십 단계로 풀어주면 어떻게 풀어줄 수 있어? 천 원씩 풀어줄 수 있겠지. 그래 안 그래? 사십 단계로 풀어주면 이건 이 단계, 이건 십 단계, 사십 단계로 풀어주면 사십 단계로 풀어주면 만 원을 얼마 풀어줄 수 있어? 어? 이걸 사십으로 나누면 이백오십 원씩 할 수 있지. 그러면 다단계가, 다단계가 시작할 때는 항상 안 좋다고 이야기했잖아. 왜? 여기서는 한 명 소개하면 얼마 들어와? 오천 원. 여기서 한 명 소개하면 얼마 들어와? 천 원. 여기서 한 명 소개하면 얼마 들어와? 그러면 만 원을 벌려면 여기는 두 명이 필요했고, 여기는 몇 명이 필요하고, 열 명이 필요하고, 여기는 사십 명이 필요해. 근데 모든 사람은 두 명 못한 사람이 오십 퍼센트야. 그래서 다단계 방판은 함수적으로 돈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만 명 안 해본 사람은 방판이 좋은지를 알아야 되는 게, 아까 조병호 사장이 말한 그때그때 달라요 그랬잖아. 어? 그래서 직판이 강해야 돼. 수당을 등가비로 준 것이 아니라 일 단계 제일 많이 주고 역삼각형으로 주는 거야. 우리 시스템이 그렇게 돼 있어. 그리고 우리는 다단계가 좋냐 단단계가 좋냐, 일하는 방식은, 일하는 방식은 다이렉트 셀링 일 단계만 내 영역이야. 내가 정확하게 정보를 전달하자. 정보라는 단어에, 정보라는 단어에, 정보라는 단어에 정보, 정보를 영어로 이렇게 쓴다겠죠? 예. 그래 안 그래? 안에 있는, 어? 안에 있는, 어? 안에 있는 형태를 봐라 그 말이야. 안에 있는 형태. 근데 이거 반대말은 뭐냐? 밖에 있는 할기. 뭐야? 빠르기만 본 사람들은 다 망한다 그 말이야. 다단계 코인, 코인 최근에 만든 사람 돈 벌었던 사람 있어 없어요? 없어. 최근 육 개월간 번 만큼 퍼버렸다니까. 최근 육 개월, 칠 개월 동안 다 뒤졌어. 구십구 퍼센트가 아이씨오 백 원에, 백 원에 팔았으면 만 원에 간다 했는데 지금 일 원, 이 원 하고 있어. 구십구 퍼센트가. 제주도에 원희룡이가 만들면 그거 다 살려준대. 이게 가지고 있는 거 좋아하세요. 그러니까. 원희룡이가 그 제주도에 특구를 만들어서 코인 다 살려준대. 이게 죽여본 거, 죽어본 거 살려준다고 했어. 진짜 코인 세상을 만들건. 죽어본 것은 절대 살아나지 않아요. 어?
뭐 하이코인이 어쩐다고. 그 아름다운 코인 이야기하지 말고 우리는 어? 안에 있는 안에 있는 내용을 읽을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돼. 열어, 안 열어봐도 볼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된다고. 정보는 빠르기가 중요한 것이 아니야. 화이자도 열네 번의 마케팅 이상 교체 작업을 했어요. 교체하고 싶었던 것이 아니야. 우리도 열네 번 바꿔야 되냐, 누군가를. 저도 여기에 육 년간 무수한 사람이 왔다 갔어요. 응? 간 사람은 욕하겠지. 게 욕이 본질이 아니야. 본질을 볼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돼. 오직, only, 응? 오직, 오직 예수처럼 성경을 요약하면 only Jesus, 오직 예수라는 단어로 이야기해요. 어? 그래 안 그래? 우리 시스템은 only, intro, 소개. 소개하지 않고 돈 버는 법은 없어요. 근데 소개하지 않고 돈 버는 법은 없으니까 나는 소개 못해. 그러니까 또 룰을 만들어버렸어. 주모씨가 돈 안 치고 돈 버는 방식을 만들어버렸어. 그것이 펀드야. 백만 원 내면 이백만 원 줄게. 그리고 여기 피해본 사람 많네 안 많네. 막 인터넷 벽 보고 해불고 뭐 플러스 빠껌인지 파컴인지 막 여기다 돈 집어넣고 귀, 귀뚜라미에다도 막 돈 집어넣고 막 어디에다 집어넣고 우리가 아픔이 있다 그 말이야. 어? 어? 그래 우리가 안 보이는 것을 하면 안 돼. 미래가 미래가 보여야 돼. 사람이 먼저다. 응? 귀뚜라미가 먼저가 아니라 사람이 먼저다. 어? 사람이 먼저다. 인터넷 벽 보고 미팅하지 말고 사람을 움직일 수 있는. 내가 여기 이제 일 대일 미팅 오늘 공기순이만 미팅하면 미팅은 다 끝난 것 같아. 어? 내가 몇, 며칠 전에 안청자 누나하고 딱 미팅을 했어. 그리고 저기 여기 그 어디야? 가산도 미팅 다 끝나가. 십 년 전 사람들, 이십 년 전 사람들도 다 오는 이유가 있어요. 이 세상에, 이 세상에 내가 그리는 마케팅. 내가 그리는 마케팅. 지금까지 모든 마케팅은 회사가 그리는 마케팅. 그림을 누가 그렸어요? 우리 원래 시스템의 제일 핵심은 뭐냐? 사람이 먼저다의 핵심은 우리는 시스템의 노예가 되지 말자. 손오공. 이걸 이해해야 돼. 손오공을 이해해야 돼. 손오공이 여의봉을 지가 흔들어 남이 흔들어줘. 지가 흔들어. 여러분들은 직급 부여제, 우리는 직급을 마음대로 내 산하는 내 마음대로 승, 내가 티에이 투이면 내 직대를 티에이 투로 마음대로 승진시킬 수 있어.
어? 그 산하는 예를 들어서 내 다운이 바로 밑에 권영순이가 말 안 들면 권영순이 밑에를 내가 승진시킬 수 있어. 누구 중심이냐? 우리는 스폰서 중심이야. 어? 말 안 하면 육 개월간 패시브 육 개월간 일을 못하게. 왜? 육 개월 뒤에 공부해서 집에서 공부해서 해라. 이 시스템을 이해 못한 사람은 죽을 때까지 이해를 못합니다. 제가 네트에 반대로 돼 있고 코인에 반대로 돼 있어요. 이 시스템을 이해 못한 사람은 이거 진짜 룰대로 가냐? 이, 이, 이렇게 이야기한 사람은 이 시스템을 이해를 못한 거야. 이백 번 들어도 몰라. 왜? 코인도, 아, 그게 나는 그런 사람들의 특징이 뭔지 알아요? 이십 년간 돈 갖다 주고 돈 푸는 작업만 했어. 그리고 지, 지 인생에 지가 없어. 내 인생에 내가 없다고. 그런 사람 미래 있어요? 없어. 우리가 사람이 먼저다. 에스엔에스 백, 카톡에 백 명을 어떻게 옮길 것이냐. 디비, 대박 칠 백 명을 어떻게 디비를 만들 것이냐. 어? 근데 에스엔에스 핵심은 지금은, 지금은 비주얼이야, 비주얼. 어? 브이알. 비주얼. 우리가 경제학에서, 경제학에서 이런, 이런 단어가 있어요. 들어봤어요? Invisible. 여기 이거 뭐예요? 보다. 이것은 반대말이야. 아까 이는 아내가 아니라 반대말. 보, 보다. 이건 안 보이다. 응? 이것은 어? 할 수 있다 없다. 안 보이는 손. 저는 일본인들이, 일본인들이, 일본이 세계 최고 선진국이 되어 있고 모든 경제학 교과서가 중국을 통해서 들어와서 우리나라는 일본을 통해서 들어와서 그러니까 일본에서 통, 난, 나는 이런 것을 해석을 이렇게 해석, 이렇게 써버려. 이 야들은 어? 뭐라고? 이기심. 보이지 않는 손이 이 안에 있다 그 말이야. 내 이익을 추구해. 나는 물건을 사더라도 똑같은 제품 싸게 살라고 하고, 기업가는 지 이익을 추구해. 이윤을 극대화하려고 하고, 국가는 세금을 댈 수 있으면 많이 거들라고 하고, 근데 내 preference 선호를 다 숨기고 살아. 어? 나는 만족 극대화를 위해서, 응? 나는 너를 위해서 싸게 비싸게 사줘. 기업은 나는 이윤 밑지고 장사 이렇게 이야기했잖아. 국가는 복지가 중요해, 걷는 것보다. 지금 그 복지 문제가 나오잖아. 그래 안 그래?
네트워커들만 마각을 다이렉트로 드러냅니다. 이거 돈 되니까 와봐봐. 딱 그래. 이게 돈 된 사람 있어 없어? 내 preference, 내 선호를, 내 선호를 다이렉트로 이야기한 사람은 다 망합니다. 여기 처음에 올 때 돈 되니까 와봐봐 해가지고 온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안 되는 거야. 저는 이 안에 이 보, 이, 이것이 C란 뜻인데 이것이 보이려면 이 가치가 보여, 이 안에 있는, 응? 가치가 보여야 돼. 가치. 가는 방향이 보여야 된다고. 우리 거 코인은 코인에 다 반대로 돼 있다 했어요. 우리는 확장, 확정형이다. 티오디씨다. 나는 발행한다. 나는 책임지지 않아도 된다. 이 말이 뭔 뜻이면 알면 돼. 이 말 하는데도 불구하고 이거 룰대로 가냐 이렇게 물어봐. 이런 년들은 미친년들이야. 어? 예, 할 필요도 없어. 할 필요도 없다고. 이백 번 강의 들어도 모르는, 모르는 것은 몰라. 딱 오 초 듣고도 아는 사람은 알아. 어? 딱 보고 모르는 것은 죽을 때까지 몰라. 우리가 비주얼 에스엔에스는 보여줘야 돼. 근데 이 보여줄 때 누구를 보여줘야 되냐? 내가 변한 나를 보여줘야 돼. 어떤 모습? 변한 내, 변한 나를, 변한 내 모습을 보여줘야 돼. 저는 여러분들이 우리 회사의 최고 투자자라고 돼. 누가 얼마 냈냐를 떠나서 최고 투자자인 것은 뭐냐면 육 개월간 여러분들이 바뀌었다 그 말이야. 그리고 육 개월간 여기 앉아 있어 준 것이, 어? 투자고 이제 가을에 결실을 얻을 때가 됐다 그 말이야 지금. 오늘 연결하라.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어? 마켓과 마켓을 연결하라. 사람과 휴먼, 사람을 연결하라. 마켓과 사람을 연결하라. 우리가 이 옛날 이거 이것을 이것을 원래 go. 이유희 대표가 나한테 사준 책인데 go between 매개하라. 어? 공, 공유하라, 매개하라. To share and go between. 우리가 공유하고 공유하고 소유하는 시대가 아니라 공유하는 시대고, 어? 우리가 매개하라, 어? 연결하라. Between 그 사이를 가게 만드는 이 매개하라. 그 대표적인 회사들이 우버, 에어비앤비, 배달의 민족 이런 이런 데 아까 거기는 서버 만들어 놓고 서버 만들어 놓고 네 거 가게 내가 네가 올리고 십오 퍼센트 그 회사 망해 안 망해? 안 망해. 우버 택시 회사 안 망해.
연결하라. 디비를. 뭐다고? 덤 칠칠칠하고. 어? 이게 이, 우리, 우리, 저는 이 회사가 금융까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체크기하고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세계를 석권한다고 보는 거예요. 시간 가면. 어제 이유희 대표가 오셔가지고 두 가지 로직을 이야기해요. 이 추석 이벤트를 하자. 하나는 팩 쫙쫙 펴지는 이 팩하고 정력제를 펀드를 시작하자. 펀드. 여기 다단계 펀드 아니에요. 내가 이 주주를 모집하자. 십만 원 할 것이냐, 이십만 원 할 것이냐, 삼십만 원 할 것이냐. 제품 로직은 목요일 날 도착하니까 그걸 먹어보게, 백 명만 나는 먹어보게 만들란다 하는 사람 백 명만 먼저 뽑아가지고 포포, 그 서포터즈를 만들고 그 사람들을 주주화 시키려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그 주주를 구체적으로 어떻게 할 것이냐 로직은 이번 주말까지 강병중 대표하고 이유희 대표가 만들어 갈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형태로든 디비, 내 거 스마트폰에 있는 데이터베이스를 어떻게 덤 칠칠칠로, 음? 덤 칠칠칠로 옮길 것이냐, 이것을 나만의 전략서로 여러분들이 이 주말에, 이 주말에, 어? 이 넓은 창공 같은 이 하늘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천고마비의 계절에 말이 살찌는 게 내, 내 배가 살찌는 것이 아니라 진짜 쉽게 말해서 내 마음이 저 하늘같이 맑아지고, 어? 진, 진짜 내 이상, 꿈이 커지고 그것이 실현되는 전략서를 주말에 썼으면 좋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